나가주시면 됩니다.
맨발로 뛰네요, 맨발로. 네, 이게 뛰는 사람 시점에서는 이렇게 보입니다.
와.
이런 식으로.
한번 제가 보여드릴까요?
뭘 보여줘? 아, 네가? 아니, 또 그러다 보조 배터리 떨어뜨릴 것 같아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여요. 제가 한번 보면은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. 아, 이 손을 이게 처음에 갈 때는 이걸 안 놓기가 힘들더라고, 나도. 이 안전 바를 못 놓겠더라고, 이게. 뛸 때 좀 이렇게 미리 예고하고 뛰어주세요. 찍어야 되니까.
아, 준비되면 그냥 뛰면 되는 건가요?
자, 카운트 셀 거예요.
아, 네.
카운트를 세면은.
자, 거기 서 계시면 되고요. 네, 좋아요. 저기, 거기 지금 앞에 보시고, 자, 오른손 놓을게요. 눈 감고 뛰셔도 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첫 번째 시도 바로 해볼게요. 갑니다. 3.
도전!
도전! 오! 태기.
갑니다. 3, 2, 1, 번지!
와, 뭐야.